하나, 둘, 셋.
오.
안녕하세요. 저는 붉은 여우 하루토. 진짜 꿀.
동영상인가요? 또 한번 해봤다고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파이팅! 바이바이. 어, 엉덩이.
오, 좋은데? 의상 입고 하면 빡, 딱 빡빡 백 퍼센트로 하면은 확실히 좋을 것 같긴 하다.
애기예요?
애긴 너잖아.
저 애기 아닌데요?
너 애기잖아.
애기가.
야, 어떻게 십일 년생에서 사람이 태어났지?
그치? 십일 년도면 일곱 살 때.
그냥 자신감, 자신감.
일곱 살이야? 잠시만. 일 라운드 때보다 떨리네.
아, 너 충분해, 충분해. 좀 살짝.
일 라운드 때 즐기면서 했는데.
네. 첫 파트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나도 따라해.
머리 살짝 이게 불을
약간 좀 별로 안 보인다. 파란색.
파란색
조명 받으면 잘 보인다.
이렇게 좀 여기서 보면 안 보이지?
색깔이요? 저 모르겠어요. 근데
모르겠어?
아니, 이게 원래 연습 잘했는데
내일 이깁시다.
할 수 있다.
Let's go.
가쁘니 저 집에 보내기 싫어요.
요요. Let's go, guys.
무조건 디즈니 디즈니.
멋있다. 갑시다. 바이바이.
내일 봐요.
네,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저도
일본인 팬들에게 한마디. 付き合ってもらえませんか?
나 위에 어디가? 어 그래.
나 진짜 잘했어요. 맞죠?
갑자기, 갑자기 자신
조금 자신감 떨어졌단 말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 아니.
아. 곧 있으면 무대인데?
아!
와.
아니 아니 아니.
해명해 다시. 다시.
자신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제 이제 어때? 자신 있어?
뭐 그냥 하던 대로.
너 기대할게. 네, 네.
그것만 잘하고 무대 내려오면 돼. 그것만 하고 내려갈게.
지금 먹어? 너 있어?
나 먹었어.
감사합니다. 카메라.
감사합니다 형님.
지원 형님 감사합니다.
상표 안 보이게.
상표 안 보이게.
지원이 형이 뜬다면 줬어요.
상표 상표 안 보이게.
먹고 힘내서 보컬, 보컬 꼭 이깁시다.
감사합니다.
네.
압도적으로 이깁시다.
네 형님.
네. 이거 혀, 형 이거 혀 노래 노래시는 거 아니에요?
어?
형, 혀 내밀어.
그래서 물을 많이 마셔요.
어? 아. 이따 먹어야 되나? 이거 이따 먹을 거예요? 아니다.
아직 리허설 느낌이어서 그렇게 막 긴장은 안 되는데 어 그냥 좋은 무대 만들고 싶습니다.
그냥 연습한 거 믿고 그냥 일단 하고 싶은 거에 센터로 왔을 때 그냥 치킨만 시키면서
그냥 키 부립시다.
일단 그 우리가 우리가 그 스토리 만들었잖아. 네. 이거만 진짜 이거를 좀 생각하고 다시.
알겠습니다.
서명 진짜 눈 맞췄어. 이거 이거만 생각하고.
하나 둘 셋.
화이팅!
긴장감 근거 있는 것 같아요.
오늘만 잘하면 왜?
제일 고생하셨는데 떨어지면은 저희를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버려야 돼.
아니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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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할 거야?
어디요? 그렇지.
귀여워.
근데 약간 그냥 뭔가 다른 데 확실히 확실히 오케이.
깜짝 놀랄게 분명합니다. 들어가 확확 들어가 확확 이걸 싫다 할 수 있나? Knock knock 자 들어갑니다. 너 완전 심쿵할게 분명합니다. 들어가 확확 들어가 확확 이걸
둘, 셋. 아, 아, 둘, 셋. 안녕하세요, 봄날트림입니다. 제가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뜨거운 보컬을 맡고 있는 여름 서준 비기너입니다. 여름
네, 여름의 뜨거움을 담고 있는
여름은 여름의 뜨거움. 우리 애들이 너무 잘해서 더 떨려요. 우리도 잘해야 되는데 연습한 만큼 나오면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 팀 대표곡 애들이 연습보다 지금 한 열 배는 잘해가지고 저희도 못해도 열 배는 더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장 안 하고 있어요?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조금 초반에 저도 킥이 들어간 걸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하면서 점차 풀려, 풀리면서 좀 페이스 찾았던 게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는 아예 그런 긴장조차 안 할 수 있도록 좀 더 성장해서 무대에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해도 떨리면 어떡해?
그러면 더 성장하면 되지.
아, 네.
아,
선생님이 올라갑시다.
끝이 났습니다.
어땠어요, 형?
까지 끝이 났습니다.
어땠어요, 형?
불안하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국물 이렇게 나와.
진짜 흘렸다고? 아, 재밌다. 미디어잉.
현빈이 발목 사망!
잘했어요. 잘했어요.
끝났다. 고생했어 얘들아. 진짜.
아, 약간 삼 절에서 음정 나온 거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어요. 저 어떻게 부르는지.
믿어. 우리 근데 뭐 아까 모니터링 했을 때 괜찮았잖아.
네.
저 모르는 못했어요.